아, 아, 씨, 아.
어디 가시나? 설마 도망?
아, 그럴 리가.
이거 뭐예요? 이거 진짜 맞습니까? 진짜 형사 맞아요?
예, 뭐.
왜 그래요? 어디 아파요? 간호사 불러올까요?
나, 아, 나 똥. 아.
오빠야?
은비 왔어? 안녕. 가만히 있어. 금방 끝나. 은비야, 오빠 눈 봐.
시나리오 바꿨다. 비리경찰 오일승 바다의 투신.
우리 띠엔 씨가 따라갔죠?
따라갔죠?
장난치지 마시고.
송길준 씨가 요 띠엔하고 같이 차 타고 가는 걸 본 사람이 아주 많아요. 띠엔 어디로 데려갔어?
집에. 일하고 싶다 그래가지고 우리 집에 취직시켜줬어.
그럼 지금 송길준 씨 집에 있어요?
아니, 도망갔어.
어디로?
그건 나도 모르지.
저거 완전 미친놈이네. 안 물겠지?
네.
청소 아직 안 끝났습니까?
아, 예. 너무 엉망이라 시간 좀 걸릴 것 같은데요.
저거 뭐냐? 비상! 탈옥 발생! 탈옥 발생! 한 명 도망쳤어. 빨리 올라갈 거 같고 와. 빨리! 빨리!